이번 주 인사이드 아트마켓에서는 서울옥션의 음정우 경매사가 이 작자미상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요. 음. 그 작품과 함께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작자미상은 말 그대로 정말 작가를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 작품들을 말하는 건데요. 일단 다루는 중개인 입장이라던가 아니면 경매사로서는 충분히 작가를 검증하도록 노력을 하죠. 근데 아무리 해도 증거가 안 나오는 작품들을 작자미상이라고 칭해서 경매를 진행을 합니다. 근데 그런 작품들 중에서는 굉장히 수준 높은, 높은 작품들이 많고, 그리고 화원 화사 출신들의 그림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안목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 진검승부의 시장이죠. 작자미상은 말 그대로 작가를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작품의 진정성과 작품의 필치, 필격, 그리고 사이가 어느 정도 함축되어 있는지 그걸로 판단해야 되는데, 편하게 말씀드리면 정말 이건 선수들의 싸움이에요. 진검승부의 장이고, 이 작품에 아무런 증거가 없지만 단지 이 앞에 있는 그림만 가지고 이 작품이 언제쯤 그려졌을 것이며 누구로 추정되며 어느 정도의 화격을 갖췄을 것이다 라고 구입하는 사람이 스스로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건 굉장히 어려운 경지까지 도달한 분들만 구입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정말 안타깝긴 하지만 누가 봐도 이 작품은 아무개의 그림 솜씨다 라고 하지만 명확한 증거가 없을 때, 도장 혹은 서명이 없을 때 눈물을 머금고 전칭이라고 칭합니다. 전칭이라면 그 전할 전자를 쓰는 거거든요. 아무리 봐도 이 그림은 누구의 것으로 추정되나 명확한 증거가 없다라고 판단이 될 때 전칭이라고 이름 붙여서 작가 이름을 뒤에 넣고 저희가 경매로 진행을 합니다.
skyA and C.